기초 일본어 문법 숏입니다. 앞 영상에서 조동사 ようだ가 일종의 나형용사 취급을 받는다고 설명했는데 예외가 있습니다. 나형용사의 부정형은 어미 だ를 떼고 그 자리에 ではない 또는 じゃない를 붙이죠. 하지만 조동사 ようだ에는 부정형이 없기 때문에 ようではない 또는 ようじゃない라는 표현은 없습니다. 단 ようだ를 부정하는 것은 없지만 대신 부정형을 ようだ에 붙이는 것은 있습니다. 이 경우 ないようだ가 됩니다. 遅れる, 늦다. 遅れない, 늦지 않다. 遅れないように, 늦지 않도록. 遅れないように急ぎましょう. 늦지 않도록 서두릅시다. 誰も来ていない, 아무도 안 와 있다. まだ誰も来ていないようですね. 아직 아무도 안 온 것 같네요. 興味がない, 흥미가 없다, 관심이 없다. 彼女は私に全然興味がないようだった. 그녀는 나에게 전혀 관심이 없는 듯했다.